자, 이제는 육 번, 칠 번을 우리가 한번 어, 풀어보도록 할게요. 자, 먼저 우리가 여기서는 체세포 분열을 우리가 공부를 좀 해볼 필요가 있습니다. 자, 체세포 분열은 우리의 이제 몸의 크기가 이제 될 때 생장, 보통 생장할 때 어, 우리가 체세포 분열을 해요. 자, 그러면 우리가 이제 이때 워-, 여러분들이 워크북 또는 교과서 요거를 한번 여러분들이 보면 좋겠어요. 어, 잠깐 우리 교과서 내용을 한번 보도록 해봅시다. 자, 우리가 체세포 분열을 뭐라고 얘기하는지 보죠. 생물의 몸을 이루는 세포 하나가 둘로 나누어지는 것을 세포 분열이라고 한다라고 했고, 우리는 세포 분열을 <coughs> 처음에는 <coughs> 간기, 그 다음엔 전기, 그 다음엔 중기, 이 순서가 있어요. 중기, 그리고 난 다음에 후기, 그 다음에 말기, 이렇게 있어요. 자, 그리고 나서 여기가 세포질 분열, 이렇게 여기까지 단계가 있습니다. 그래서 요 교과서에 참고해서 요 말을 좀 분류해서 써보고 각각의 특징을 한번 먼저 보도록 할게요. 자, 그러기 전에, 그러기 전에 하나 더 볼게. 자, 체세포 분열 과정은 핵이 둘로 나누어지는 핵분열과 세포가 둘로 나누어지는 세포질 분열로 구분된다. 그러면 핵분열이 언제 나타나는지, 세포질이 언제 분열, 세포질 분열은 언제 일어나는지 우리가 한번 보고요. 용어를 좀 봐야 될 필요가 있어요. 자, 동물 세포에서도 이게 이제 요렇게, 어, 처음 세포가, 처음 세포가 요렇게 나뉘어서 이렇게 나가는 거가 요렇게 되는데, 이때, 어, 세포 분열이 돼서 이렇게 두 개로 나뉘어진 상태를 딸세포로 됩니다. 자, 딸세포가 되는 거예요. 자, 그래서 마지막에 나와서 분열돼서 나온 거를 딸세포다라고 얘기하고, 여기 한번 볼게요. 자, 간기에서는, 간기에서는 염색사가 빨간색으로 선생님 할게요. 자, 핵막이 뚜렷한데 제일 중요한 건 염색체가 실처럼 풀어져 있어요. 그러니까 여기는 이때는, 이때는 일반이에요. 일반. 그냥 얘가 쉬고 있는 휴식기. 그러면 이때는 염색사로 존재합니다. 염색사로 존재합니다. 자, 이때는 염색사로 존재해요. 그 다음에 이제 얘가, 얘가 전기예요. 자, 전기로 딱 가면, 자, 지금 현재 내가 어떻게 됐어요? 여기서 이제 디엔에이 복제가 여기서 일어나는 거예요. 디엔에이 복제가. 디엔에이, 디엔에이 복제가 이렇게 일어나요. 아까 제가 알려준 거 있죠? 염색사에서 얘가 실이 풀어져 가지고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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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되는 거 기억나죠? 자, 그랬을 때 얘가 복제가 된 것이 응축이 됐어요. 자, 이때 전기. 그래서 염색체가 응축이 됐어요. 그리고 핵막이 사라져 있습니다. 자, 그러던 것이 중기에 와서는 나란히 중앙에 배열되는 게 되게 중요해요. 중앙에 배열되는 거. 그래서 염색체를 세포의 양쪽 끝으로 끌고 가서 얇은 실 모양의 구조물도 이렇게 돼, 요게 요런 것들이 나타나기 시작합니다. 요렇게 방추사가 요렇게 나타나요. 방추사가. 자, 그러면 자, 여기서 우리가 한번 외워보자. 간기, 전기, 중기. 그 다음 뭐예요? 중기 다음에 후지, 후기지, 후기 다음에 말기. 그리고 나서 세포질 분열. 요렇게 되는 거지. 그치? 자, 그럼 뒤에 가서 볼게요. 자, 그러면 뒤에 가서 후기를 한번 봅시다. 자, 후기를, 후기는 지금 현재 양극으로 이동해요. 끌려가고 있어요. 끌려가고 있는 중이에요. 끌려가고 있는 중. 그러다니 어떻게 됐어요? 요렇게 잘록해져 가지고 이때 이제 뭐가 생기냐면은 핵막이 생겨요. 이때 이제 핵분열이 일어나는 거겠죠. 요렇게. 그래서 자, 그 다음에 세포질이 분열되어 두 개의 딸 세포가 일어난다. 그래서 여기가 세포질 분열이 되는 거예요. 자, 됐죠? 자, 그래서 우리가 여기 앞에 딱 보면은, 음, 식물은 세포판으로 이렇게 해가지고 세포판이 이렇게 되지만 우리 동물 세포는 요렇게 이렇게 분열이, 여기 세포질 분열이 일어납니다. 자, 그랬을 때, 자, 핵분열은 염색체의 모양과 움직임에 따라 전기, 중기, 후기, 말기의 사 단계로 나뉘어진대요. 자, 핵분열은 염색체의 모양과 움직임에 따라 전기, 후기, 말기 사 단계로 나뉘고, 핵분열이 끝나면 세포가 둘로 나뉘어지는 세포질 분열이 진행된다. 자, 그러면 우리가 여기에서 여기는 세포질 분열이지만 여기가 바로 핵분열은 어디 어디에 해당한다라는 걸 여러분들이 알아야 돼요. 핵분열은, 핵분열은 여기 전기와 후기, 말기 여기에서 여기가 바로 핵분열에 해당한다. 자, 이렇게 해서 우리가 나눠서 볼 수 있다라는 거를 여러분들이 알면 되겠어요. 자, 자, 그러면 이 문제 좀 풀 수 있겠죠? 자, 제일 중요한 건 이제 우리 순서부터 먼저 시작을 해보도록 합시다. 아까 우리가 순서가 바로 뭐예요? 처음에 간기, 그 다음에 전기, 중기, 그 다음에 후기, 그 다음에 말기, 그리고 나서 뭐예요? 세포질 분열. 이 순서라고 그랬어요. 그러면 이 순서를 외우고 나서 간기 때는 뭐라 그랬어요? 염색사로 존재하거나 어 그냥 이렇게 이렇게 거의 이렇게 요렇게 핵으로 요렇게 준비되어 있어요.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자, 그러면은 요런 모습과 비슷한 거. 자, 전기에는 요 사이에서 이제 디엔에이 복제가 일어난다 그랬어요. 자, 디엔에이에서 복제가 일어나서 전기에는 뭐가 돼요? 응축이 일어난 염색체가 있다고 얘기했어요. 응축 염색체가 있어요. 자, 중기는 어떻게 돼요? 염색체가 어떻게 돼요? 염색체가 나란히 중앙에 있어요. 나란히 중앙에. 중앙에 나란히 있어요. 자, 그리고 후기는 끌, 양쪽으로, 양극으로 끌려가고 있는 중이라고 그랬어요. 끌려가고 있는 중. 그러면서 여기는 방추사가 생기기 시작한다고 그랬어요. 방추사가 생기기 시작한다고 그랬어요. 자, 말기는 어떻게 돼요? 자, 말기는 자, 분열이, 분열의 시작이 되는 거죠. 분열이 일어나는 거죠. 분열 시작. 자, 그리고 나서 얘가 여기 이제 딸세포가 일어나는 거예요. 자, 그러면 요런 특징을 보이는 거를 우리가 한번 차례대로 봅시다. 자, 이런 그림, 간기에 해당하는 건 딱 봐도 어는 거야. 요게 간기. <clears throat> 그 다음에 간기 다음에 전기라고 그랬어요. 전기에는 염색체 응축된 게 있어야 되니까 여기 전기. 자, 그리고 이따가 중앙에 줄 서 있어요. 누구예요? 얘가 중기야. 자, 그리고 중기에서 끌려가고 있는 중이니까 얘가 후기예요. 자, 그러면서 세포판 이렇게 분열되기 시작한 거예요. 그러면 얘가 뭐가 돼요? 이제 말기가 되는 거죠. 자, 그러면 어디가 제일 먼저예요? C, 그 다음에 B, A, D, E 이렇게 되는 거죠. 자, 그래서 A에 대한, A는 그래서 염색체가 가운데 배열된 거 맞고요. 염색체가 나타났고요. C 핵막이 뚜렷하고, 어, 맞아요. 그쵸? 핵이 크죠? 유전 물질이 복제되고, D가 유전, 유전 물질이 복제되는 거는 간기에서 전기로 넘어가는 그 사이에서 디엔에이 복제예요. 자, 그래서 유전 물질이 복제되는 건 아니죠. 두 개의 딸세포가 만들어지죠. 이에서 만들어지는 거죠. 자, 그래서 우리는 음, 사 번을 우리가 답이라고 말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 체세포 분열 우리가 공부를 했어요. 자, 그러면 이제는 무슨 분열을 해야 되느냐? 두 번째가 이제 감수 분열이에요. 자, 감시, 감수 분열, 분열은 생식세포에서 일어나요. 생식세포에서. 감수 분열은 생식세포에서 일어나는 게 되게 중요하고, 감수 분열의 특징을 알아야 돼요. 부모의 생식세포가 결합하여, 부모의 생식세포가 결합하여 자손이 만들어지는데, 만약 생식세포의 염색체 수가 체세포의 염색체 수 똑같다면 세대를 거듭할수록 각 개체의 체세포의 염색체 수는 증가하게 될 것이다. 그러나 같은 종인 생물의 염색체 수는 세대를 거듭해도 모두 같게 유지한다. 세대를 거듭해도, 세대 거듭을 일어나도. 그래서 그걸 어떻게 아는 거예요. 그래서 그게 뭐냐, 그 까닭은 생식세포의 염색체 수가 체세포의 절반이기 때문이다. 그래서 생식세포 분열을 감수분열이라고 한다라고 했어요. 자, 요 감수분열은, 요 감수분열은 실은 나중에 멘델 법칙과 관계가 있어요. 멘델 법칙의 분리의 법칙. 요거랑 나중에 연결을 시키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우리 이제 각각의 특징을 볼까요? 똑같습니다. 감수분열 일 분열이라고 얘기를 했어요. 자, 감수분열 일 분열은 여기에서 이제 동물세포, 여기 전기입니다. 전기야. 여긴 전기, 그 다음에 중기, 감수분열에선 일 분열 전기, 중기, 후기, 그 다음에 이제 말기와 세포질 분열, 어떻게 끌려가는지를 봐야 돼요. 자, 핵막이 사라지고 유전 물질이 응축돼서 상동 염색체가 저렇게, 요렇게 됩니다. 요렇게 접합이 되고 있어요. 자, 그럼 방추사가 있는데 요거는 지금 빨간색이잖아요. 얘네들은 완전히 쌍둥이. 얘네는 염색 분체라고 얘기했잖아요. 염색 분체. 자, 요것도 염색 분체예요. 자, 됐죠? 자, 요렇게 해서 염색 분체가 나타난 겁니다. 자, 그랬을 때 요렇게 해가지고 얘네들이 나타난 게 양쪽으로 끌려가요. 중앙에 있죠. 자, 중앙에 나란히 있는데 끌려가는데 체세포 분열은, 체세포 분열은 어떻게 끌려가는가 봅시다. 체세포 분열은 어떻게 끌려가냐면 요렇게 끌려가요. 자, 얘네들이 이렇게 나란히 있다가 얘 여기 빨간색 하나, 파란색 하나, 여기도 빨간색 하나, 파란색 하나 요렇게 끌려가서, 자, 끌려가서 보면 요렇게 요렇게 요게 요런 식으로 쌍이 나눠지는데 이 감수 분열은 복제된 쌍둥이들이 끌려가요. 이렇게 복제된 쌍둥이들이 요렇게 끌려가요. 그러니까 알고 보면 똑같은 거거든. 얘하고 얘가 똑같은 거예요. 얘하고 완전 쌍둥이가 끌려가는 겁니다. 자, 그러면 쌍둥이가 끌려가서 한 번 더 요렇게 되는 거예요. 그런데 이게 바로 뭐냐면 실은 원래 빨간색이랑 파란색 그릴게요. 요게 얘가 복제된 상태예요. 파란색 하나, 빨간색 하나 이렇게 되어 있는 것이 지금 얘가 복제가 돼서 얘가 요렇게 복제가 된 거예요. 얘가 하나 복제, 요렇게 복제, 이렇게 된 거예요. 자, 요렇게 복제된 겁니다. 자, 요렇게 복제된 상태가 결국은 얘네 둘이 원래는 상동염색체 짝이에요. 그러니까 다시 한번 그려주면, 자, 상동염색체 어, 아빠한테서 하나, 엄마한테서 하나 이렇게 돼요. 자, 그러면 얘가 아빠, 엄마 이거 돼서 상동염색체. 자, 그러면 이때 복제가 되면, 얘가 복제가 되면 엄마한테서 받은 거가 또 하나 복제, 아빠한테서 받은 거 하나, 아이고 하나 복제, 이렇게 된 거예요. 바로 요 그림이 요거예요. 자, 됐죠? 자, 그래서 얘가 두 개가 똑같은 게 쌍인데 각각 여기 하나 하나가, 그러니까 알고 보면 얘, 얘 이렇게 되는 거예요. 자, 그러면 똑같은 거를, 자, 얘를 N, 얘를 N, 똑같이 N이라고 합시다. 그러면 얘도 N, 얘도 N이에요. 왜냐면 그냥 복제된 거니까. N이라고 얘기하지 말고 A라고 얘기할까? 똑같잖아, N이라고 한 것도. 자, 그런데 그러면 얘도 여기에서, 그래서 둘이 합쳐서 항상 이엔이에요. 자, 그런데 그러면 얘도 둘이 합쳐서 이엔인 거지. 그러니까 얘네들 상태가 둘이 합쳐서 이엔이야. 각각 N이니까. 자, 그래서 N이 복제된 상태야. N이 복제된 상태. 자, 그러면 얘를, 얘를 여기다 이렇게 끌려가고 얘가 이렇게 끌려가요. 자, 그러다 보니까 이렇게 나뉜 거예요. 그러면 여기 둘이는 이엔이었는데 여기로 끌려가니까 여기는 이엔이었는데 여기에서 각자 끄니까 N이 일로 가고 N이 일로 갔지. 그러니까 결국은 여기에서 감수 분열이 일어나는 거예요. 진짜 감수 분열. 염색체가 여기서 감수 분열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가 요렇게 돼서 어, 반으로 주는 거예요. 디엔에이가. 그래서 요렇게까지. 그러니까 요, 요 상태의 그림을 이해해야 됩니다. 자, 그래서, 그래서 그거를 감수 일분열. 그리고 난 다음에 이제 왔어요, 얘네가. 그런데 이거 복제된, 얘네들은 복제된 상태잖아. 그러니까 복제된 상태니까 얘네들을 또 어떻게 해줘야 돼? 복제된 것도 분리해줘야 돼. 복제된 것도. 그래서 얘 하나 또 잘라지는 거죠. 요렇게, 요렇게. 그래서 얘네들이 요렇게 하나로 만들어서 제일 분열, 제이 분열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요 특징을 알고 있으면 돼요. 아셨습니까? 자, 그럼 팔 번 그림을 이제 알겠죠? 자, 팔 번 그림을 보면, 자, 가에서 상동염색체 선생님이 이제, 자, 아빠 거에서 받은 파란색, 이렇게, 엄마에서 받은 빨간색, 요렇게, 이렇게 했어요. 자, 이거가 복제가 돼야 된다고 얘기했어요. 여기 N, 요거 N, 이렇게 됐습니다. 자, 그러면 둘이 합쳐서 항상 이엔이 있어야 일정한 거예요. 이엔이 두 쌍이라는 얘기야, 얘가. 그래서 이게 한 쌍 이엔, 한 쌍 이엔, 알았죠? 자, 그래서 요렇게 해가지고 얘가 복제가 됐어요. 자, 복제, 복제.
그래서 요것도 N인 거예요. 그쵸? 복제가 N이 복제된 거니까. N이 복제된 거니까. 자, 그리고 난 다음에 빨간색으로 자, 엄마 거에서 받은 거 하나도 또 복제했어요. 이렇게 복제된 거예요. 그래서 복제된 N이에요. 여기는 복제된 거예요. 복제. 자, 그리고 복제된 것이 중앙에 온 거예요. 중앙에. 중앙에 왔어요. 자, 중앙에 와서 여기가 빨간색 N, 여기가 파란색 N. 자, 그러면 요것이 중앙에 배열돼서 요렇게 요렇게 갑니다. 그래서 여기 여기가 N, 그 다음에 여기가 어, N. 그러면 얘가 이쪽으로 가서 N, 이쪽으로 가서 N. 원래 얘가 이엔이잖아요. 여기 합쳐서. 근데 N이 하나 가고 N이 갔으니까 여기에서 무슨 일이 벌어져요? 감수 분열이 이루어지는 거예요. 이런 그림에서는. 자, 그리고 난 다음에 얘가 N이잖아요. 근데 얘는 이때 N이 복제된 N이니까. 자, 이렇게 복제된 N이니까 어때요? 번식을 해야 될, 결국은 더 많아져야 되니까 이렇게 해서 두 개 나눠서 네 개의 딸세포가 일어나는 겁니다. 자, 그래서 염색체의 수가 반으로 줄어드는 시기는 어디서 어디예요? 다에서 라가 되는 겁니다. 됐죠? 자, 그러면 우리 한번 또 구 번. 다음 이거 이렇게 네 개가 나온 거, 여기, 여기, 여기 네 개 나온 거 보면 얘가 무슨 세포 분열이냐? 감수 분열이에요. 감수 분열. 자, 이때 감수 분열을 우리가 한번 보도록 할게요. 제일 먼저는 어디에 있어야 돼요? 가장 먼저는 어디가 가장 먼저일 것 같아요? 자, 복제가 된 상태를 우리가 한번 봐야 되겠죠. A가 복제가 된 거잖아. A가. 가장 먼저 얘가 일 번. 그쵸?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 얘네들이 일렬로 중앙에 서야 되니까 얘가 이 번. 라가 제일 먼저네. 라, 마. 그 다음에 얘네들을 나눠서, 나눠서 가져가야 되니까 지금 현재 나눠서 가져간 그림이 어, 어떤 거예요? 네, 여기 있네. 요렇게 나눠 가져간 그림이 어, 가. 그 다음에 이제 가가 만들어진 게 나가 되네. 그치? 그리고 난 다음에 그 나가 또 어떻게 돼야 돼? 여기서 이렇게 나눠줘야 되잖아. 그 나눠진 그림이 바가 되는 거고, 그게 네 개로 나눠졌으니까 다로 되네. 자, 그래서 얘는 여기 맞고, 자, 감수분열 나타냈다는 거 말고, A는 결합한 상동 염색체이며 감수분열 중기에 처음 나타납니다. 라고 했어요. 감수분열 중기에 처음. 자, 중기가 처음인지 우리 한번 교과서 내용 한번 다시 보도록 해볼까요? 자, 감수분열 중기가 여기에 나란히 세워 있는 거, 나란히. 그리고 전기는 일단 이렇게 복제된 상태의 그림인 거네. 다시 한번 가볼까? 자, 문제에 왔어요. 자, A는 결합한 상동 염색체이며 감수분열, 일 분열 중기. 중기라기보다는, 어, 그렇지. 처음 중기 앞쪽 부분에 이제 나타날 수도 있어요. A가.
자, 그런, 그리고 중기가 아니라 여기는 어, 중기라기보다는 어, 전기에 해당하는데, 자, 한번 볼게요. 또 일 분열에서 상동 염색체의 분리가 일어납니다. 네, 일 분열에서, 그치. 그리고 분열을 연속 이 배. 중기가 아니라 이때 여기가 뭐가 되는 거예요? 전기가 되겠죠? 전기가. 그래서 이게 어, 우리는 여기가 전기라서 답이 틀린 거는 이 번. 얘는 전기가 되니까 이렇게 되는 겁니다. 자, 감수 분열의 의, 분열의 의의는 가장 잘 설명한 건 뭐예요? 결국은. 감수 분열의 의미는 세대가 거듭해도 염색체 수가 일정하게 유지되기 위해서. 요거 하나죠. 음. 자, 이렇게 해서 요걸 우리가 한번 봤습니다. 자, 그리고 십일 번, 십이 번은 자, 선생님하고 같이 할 때 발생 과정을 같이 이제 공부하는 거예요. 자, 그래서 요거는 그 다음 시간에 같이 하도록 합시다.